네 가지, 다섯 가지, 다섯 가지, 다섯 가지, 다섯 가지에서 몇 가지?
이천오백.
이천오백 가지?
네.
어, 만약에 공식을 쓰세요 하면 사 곱하기 뭐 해주면 돼?
오에 사에 파이 사.
오 파이 삼까지 해주시면 됩니다.
사 아니에요?
오 파이 사.
어, 미안, 내가 너 잘못 짜서
하하하. 그럴 수 있죠.
숫자 좀 잘 세줘.
예.
두 번째, 짝수의 개수야. 그럼 맨 마지막 자리에 뭐가 와야 된다는 거야?
영, 영, 이, 사.
영, 이, 사.
세 가지.
일, 여기에 영 또는 이 또는 사가 와야 돼.
이, 사. 사.
그럼 맨 첫 번째는 뭐 와야 돼? 몇 개?
사, 네 가지.
네 가지, 다섯 가지, 다섯 가지, 다섯 가지, 몇 가지?
세 가지.
그럼 몇 가지?
천오백 가지.
천오백 가지. 그럼 얘 풀이 어떻게 적으면 돼?
사 곱하기 오 파이 삼 곱하기 사.
파이 삼.
해주시면 돼요.
네. 오 파이 삼이라 적어요.
쌤,
Y.
영, 이, 사에서 세 가지라 하셨잖아요. 그냥 영, 이, 사 경우 나눠서 따로 해도 되죠?
뭐?
그러니까.
영일 때, 이일 때, 사일 때 따로 써도 되냐고요? 네, 상관없습니다. 자, 두 번째 봅시다. 학급 대표 두 명씩 총 여덟 명이 정사각형에 앉을 건데 같은 반끼리는 한 모서리에 앉을 거래. 그러면 같은 반끼리 뭐야? 한 세트인 거야. 정사각형의 원순열이 회전에서 같은 거 있으면 그럼 몇 팩?
삼,
네.
삼 팩. 근데 그 안에서 자리 바꾸는 거 허용됐어, 안 됐어?
됐어요.
됐지? 그럼 자리 바꿔서 몇 팩?
이,
이 팩, 이 팩, 이 팩, 이 팩 해서 몇 제곱 이에?
일,
네.
네 제곱 하면 얼마야 이거?
구십육.
구십육.
오십육 나와요?
네.
네. 그럼 세 번째 이거 잘 썼나?
네.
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지금 얼만 거야?
구,
구인 거야. 음이 아닌 정수래. 그럼 그냥 뭐 해주면 돼?
삼 삼
아이고 아이고.
삼 에이치 제곱.
에이치
삼 에이치 구 해서 이거 연산 어떻게 해? 십일 씨 구니까 이죠?
십일 씨
오십오.
오십오 나와요?
네.
근데 두 번째는 지금 뭐야?
양이
양의.
양의 정수인 거야. 그러니까 x가 너네 이거 그냥 x prime이라 쓰지 마. x prime 뭔지 설명해 줘야 돼. 얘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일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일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x가 마이너스 일보단 아, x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y 마이너스 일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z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. 그치? 이때 x 마이너스 일을 x prime, y 마이너스 일을 뭐 y prime, z 마이너스 일을 z prime이라 하자. 이렇게 시작하면 됩니다. 알겠지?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구라고 했는데 x 마이너스 일이 x prime이라며. 그럼 x가 얼마라는 거야? x prime 플러스 일, y가 y prime 플러스 일, z가 z prime 플러스 일인 거지. 대입할 거야. 그럼 x prime 플러스 일, y prime 플러스 일, 일이 구고. 그럼 x prime 더하기 y prime 더하기 z prime이 얼마야? 육이네. 얘네들은 이제 다 뭐야? 음이 아닌 정수이므로 이제 얼마? 삼 에이치 육. 그럼 계산하면
이십팔.
팔십이에서 이십팔. 새로운 미지수가 등장했을 때는.